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태리야, 오늘은 어떻게 들어왔죠? 왜 들어왔죠, 우리? 뭘 소개해 주려고 왔어요?
아이템.
맞아요. 우리 장신구를 소개해 주러 왔어요. 이 장신구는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나요?
Twisted를 100% 하면.
자, 여기 Twisted를 지금 100% 연구를 채우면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아이템들을 줘요. 그 아이템들의 능력을 알아볼 건데 이 장신구라고도 하고 아이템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자, 이 박스텐의 장신구는 아, 그러면 순서대로 하고 싶어.
두 번째. 순서대로 하면 안 돼.
여기 이 순서대로?
응.
그럼 엄마는 이 아이템을 보여줄게. 이 아이템을 장신구를 보는 능력이 조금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바뀌었죠. 여기 모든 장신구 볼 수 있고 이 전구 모양은 스킬 체크 칸에 관련된 장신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달리기 속도에 관련된 장신구고요. 이 번개 표시는 체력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 스텔스 은둔 능력을 높여주는 장신구, 그리고 이거는 extraction 해가지고 우리 기계 추출하는 속도에 관련된 거, 그리고 기타 이렇게 다 나눠 볼 수 있어요.
말할 거 있어. 이빨 빠져져요.
맞아요. 우리 테리 또 두 번째 이빨이 빠졌답니다. 축하해요. <laughs> Twisted 순서대로 하고 싶어, 테리는?
응.
알겠어. 그럼 테리 걸로 하고 엄마는 어디에 속하는지 알려줄게. 자, 그럼 테리가 Twiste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일 먼저 우리 아스트로 100% 연구를 하면 주는 게 뭐죠?
모자 아스트로에
아스트로의 모자는 뭐에 관련된 거죠? 보면은 그냥 체력에 관련돼요.
체력에
Nightcap이라고 하네요. 우리 낮잠 모자인가 봐요. 이거는 이걸 끼면 기계를 추출할 때 우리 아스트로의 능력처럼 기계를 추출할 때 체력을 채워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 다음, 근데 잘 안 쓰게 돼요. <laughs> 그 다음에 박스텐의 두 건은 저는 종종 써요. 이 두 건. 이 두 건은 약간 스프라우트 할 때 같이 쓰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추출 속도를 7.5% 늘려주는데 대신에 이 스킬 체크 노란색이 뜨는 찬스를 줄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 찬스가 안 나와도 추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저는 종종 스프라우트 할 때 끼고 가요. 스프라우트는 솔직히 달리기랑 체력이 좋아서 추출과 관련된 걸 끼고 가면 좋답니다. 다음 브라이트니 건 솔직히 저 잘 모르겠어요. 테리 이거 껴본 적 있어? 아, 기타에 들어가네?
한 번 있어.
한 번 있어? 이거는 뭐야? 여기는 이제 정전일 때 시야를 좀 밝게 해주는 건데 이게 요즘에 정전이 무서워서 이거 끼고 가면 정전일 때 좀 잘 보일 수도 있어. 엄마 나중에 한번 끼고 가볼까?
나도 끼고 나도 끼고 가볼래.
얼마나 밝아지나? 요거를 잘 안 쓰게 됐었는데 요즘 정전이 너무 어두워서 요걸 끼고 가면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코스모 거는 뭐죠?
코스모. 스프라우트랑 친구.
이거는, 자, 이거 저 아직도 헷갈리는데 이렇게 하트가 두 개가 이렇게 깨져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스프라우트 거랑 코스모랑 합치면은 쿠키 모양이 되는 것 같아. 이게 단짝 친구라서 이렇게 반쪽짜리 펜던트를 갖고 있는 듯한 요게 코스모 겁니다. 아, 코스모 거는 스킬의 쿨다운을 낮춰주네. 무슨 말인지 알아, 테리야? 스킬을 쓸 때 초가 걸리잖아. 한번 쓰면 그 걸리는 초를 8% 낮춰준답니다. 다음은 뭐죠? 이 댄디 게,
랜디 노래.
처음 얻었을 때는 가끔 써봤는데 이 댄디의 상점 아이템들의 가격을 50% 싸게 해줍니다. 한마디로 붕대, 지금 헬스키트가 100 테이프가 필요한데 50 테이프로 살 수 있는 거예요.
50테이프.
항상 매 층마다 나름 좋은 거긴 하죠. 테이프를 많이 모을 필요가 없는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긴 한데 요즘 댄디가 좋은 걸 안 갖고 와서 잘 쓰진 않습니다. 그 다음은 누군가요? 핑크는 뭐죠? 엄마 핑크 하나도 안 써본 것 같아.
나 한 번 써본 적 있는 것 같아, 내 느낌엔.
요거는 처음 시작할 때 3개의 랜덤 아이템을 갖고 시작한대요. 레어 아이템이나 common, 보통 아이템 관련된 것까지만 나온대요. 그러니까 울트라 레어나 뭐 그런 건 안 나오는 거야.
그런 거는
Very rare는 안 나오고.
지지를
아,
사서 지지로 하세요.
지지 스킬로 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
이거 쓰지 말고요.
네. 다음 누군가요?
이거 말고.
우리 플로타는 유일하게 요 스텔스를 늘려주는 아이템이죠. 요거는 잘 들키는 친구들이 쓰면은 좋아요. 근데 저도 처음 알았는데 아스트로처럼 스텔스 그 별이 5개인 애가 끼면 올라가지 않는데.
시리포. 시리포도.
그러니까 별이 4개짜리가 끼면 5개가 되는 거야. 별이 2개짜리가 끼면 3개가 되고. 우리 브라이튼이나 아니면은 쉬림포 요런 애들이 끼고 가면 좋겠죠. 근데 이것도 잘 쓰진 않게 됩니다. 아, 지지의 코인을 많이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지.
이거 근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럭키 코인인데 요게 이제 각 층마다 다르게 12%의 능력을 올려줘요. 어떨 때는 달리기를 빠르게 해주고, 어떨 때는 체력을 늘려주고,
어떨 때는 추천을 할 때.
어떨 때는 추추를 늘려주고, 또 어떨 때는 스킬 체크 칸을 늘려주고.
어떨 때는 체력을 늘려줘.
맞아요. 이렇게 각 층마다 랜덤 누적이 아니고요. 그 층마다 이렇게 바뀌어서 옆에 통계를 보시면 내가 뭐가 늘어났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저도 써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아이템 특별히 낄 게 없을 때 끼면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자, 우리 글리스텐 거울, 우리 테리가 종종 쓰죠.
글래스팅 하나면.
자, 요거는 거울인데, 거울은 우리 기계 4개를 완성하면 엘리베이터가 열리잖아요. 그때 이제 스피드를 30%나 올려줘요. 매우 빠르게 엘리베이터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대신 달리기가 없으면 효과가 없어요. 걷기 속도는 아니고 달리기 속도니까 꼭 체력이 있을 때 쓰길 바랍니다. 그 다음은요.
네. 구브. 뭐.
구부. 아, 구부 것도 얼마나 안 써본 것 같아. 구부는, 구부 거 뭐야?
나 썼어.
아, 구부 팔찌야?
체력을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체력이 엄청 높아지는 거.
체력이야? 아, 맞다. 구부의 팔찌 엄마는 거의 써본 기억이 없는데 요게 우리 체력이 5씩 늘어나요. 우리 만약에 모든 툰이 8마리가 살아있으면 총 40 스태미나, 40개의 스태미나가 올라가는데 점점 친구들이 없어질수록 내 체력도 깎이는 아주 아주 안타까운 그런 아이템입니다. 장신구입니다. 다음.
아랑!
아, 우리 페블의 아이템 잘 안 쓰게 됐죠. 이게 뭐지?
뼈다귀.
뼈다귀도 speedrun 관련, 아, 맞아. 요거는 달리기랑 걷기 속도를 모두 올려주는데 25%나 올려주는데 언제 올려주는 줄 알아?
앙앙, 앙앙, 앙앙. 앙.
아이템을 주울 때, 아이템을 주웠을 때 달리기랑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
응, 응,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응.
요것도 잘 안 썼는데 4초 동안 발동이 되긴 하지만 아이템을 주울 때마다 되는데 대신 이꼬르하고 테이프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모두 다 100%네.
다음!
엄마가 시작할 때 했던.
요거 종종 잘 끼는 사람들 많죠. 이 파피가 완성되면 주는 건데 요거는 달리기 속도를 7.5를 늘려주기 때문에 우리 비 같이 달리기가 좀 약하거나 이런 친구들이 끼면 좋아요. 또 다음 얘기해줘.
네,
아, 레즐앤데즐은 요것도 우리 레즐앤데즐이 홀수층에선 달리기가 빠르지만 짝수층에서는 쉬림포처럼 느리죠. 그래서 얘를 끼고 가면 짝수층에서는 달리기와 걷기 속도를 10% 올려줍니다. 나름 좋은 아이템이에요. 레질데질 갈 때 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 로저 아이템 저도 이것도 자주 꼈어요. 요게 추출 속도는 늘려주는 대신에 스킬 체크 칸이 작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스킬 체크 칸이 넓은 애들, 셸리나 지지 그런 애들이 추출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응.
요것도 저는
지지는 정글을 끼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지지는 전구를 끼고 가야 돼요. 아이템을 잘 얻으니까. 근데 얘도 추출 속도가 좋으니까 엄마 스킬 체크 칸이 넓은 핀이나 그런 애들은 좋아요.
이건 못 가요.
전 요거 자주 꼈습니다.
나는 못 줘.
다음! 스크랩 것도
동생의 누나.
아, 요게 나중에 중간에 패치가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랜덤 아이템을 원래 3개를 받았는데 이게 새로운 층을 갈 때마다 이제 기본 아이템 안에서 그냥 아이템을 하나씩 받는 그런 겁니다. 요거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 셸리 것도 잘 안 썼는데 이게 스킬 체크 칸이랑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스킬 체크 할 때 노란색이 뜨는 그 횟수 있죠.
켈리. 메인. 메인.
그 횟수를 25% 늘려주는 스킬 체크 칸 사이즈를 또 좁혀주네. 약간 로저 거랑 비슷하네요. 로저 거는 추출 속도를 늘려주고 얘는 그 체크 확률을 높여줘요. 그러니까 내가 그 노란색에 잘 누를 수 있다, 자신 있다 하면 이걸 끼고 가면 되네.
근데요, 나 말할 게 있는데, 케이크 칸이 엄청 큰 친구들은 이거 끼고 가도 되나요?
네. 그럼 좋죠. 스키 케이크 근데 엄청 크기 때문에 조그매져도 상관이 없죠. 노란색을 맞추기 쉽겠죠.
어.
그 다음은 누구야 쟤?
퉁!
어?
퉁!
아니 이 벽돌 이거 끼고 간 친구 있나요?
없어요.
달리기 하고 우리 한 번도 안 껴봤어요.
아무도 안 껴.
이거 블로 벽돌을 끼면은 10% 속도를 늦춰주는 아주 아주 도전용 그 장신구입니다. 다음!
아, 스프라우트.
아, 우리 스프라우트 것도 많이 끼죠, 친구들. 요 스프라우트 거는 처음 나왔을 때 저도 뭔지 몰랐는데 무적이에요.
코스모야지.
그래서 딱 목숨이 하트가 한 개 남았을 때 물려도 안 죽는 목숨을 하나 더, 하트를 하나 더 갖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 도망쳐, 그때.
요 무적은 한 10초 동안 유지가 되고요. 한 번 발동하면 더 이상 발동이 되지 않는 일회성 아이템입니다. 장신구예요.
부부.
다음!
이거.
우리 요 티건백 많이 갖고 가는 친구들 있죠. 우리 처음 할 때 백테이프를 갖고 시작해서 2층에서 헬스키트나 붕대가 나오면은 살 수 있는. 다음!
티샤.
티셔츠 것도 요것도 아이템을 주울 때마다 체력을 20씩 늘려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마찬가지로 캡슐하고 테이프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토덜.
아, 우리 토돌 아이템도 많이들 끼죠. 요거는 이제 달리기 속도만, 달리기가 아니라 걷기 속도를 10% 늘려주는 건데, 비 할 때 요거랑 파피 아이템 또는 요거랑 신발을 자주 끼고 갑니다. 달리기 느린 친구들한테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10%라서 많이 올리진 않는데요. 다음! 마지막! 오, 요거 많이 갖고 싶어하는 친구들 많죠?
비, 띠.
저희도 이게 없을 때 너무 갖고 싶었던 비 리모컨입니다. 이거 비 100%를 봐야만 얻을 수 있는데 얘가 왜 좋으냐면 기계를 그냥 이거를 추출하기 누르면 바로 1초 내에 띡 완성이 돼요.
한 번에 띠.
근데 층마다 한 개만 완성이 될 수 있고 층마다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50% 이상의 기계가 차면은 더 이상 발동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계가 총 4개면은 2개까지만 비 리모컨을 발동하고 나머지 2개는 직접 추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 리모컨을 많이 갖고 오면은 내가 못 쓸 수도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잘하는 친구들하고 하면은 우리가 맨날 아, 나 띡 못했어 그러잖아. 그치? 테리랑 엄마랑 아빠랑 이거를 맨 처음에 띡이라고 불렀어요. 왜냐면 딱 누르면은 바로 띡 하고 완성이 돼요. 그치?
비 리모컨.
<laughs> 비 리모컨이었습니다.
아.
자, 요렇게 해서 테리야, 트위스티드를 다 만나면 얻는 장신구도 있고 이번엔 상점에서 사는 장신구들이 있잖아. 우리 설명 안 해준 걸 한번 봐볼까? 여기 가서.
내가 이번에 설명해주고 싶어.
자, 그래.
에어온.
엄마한테 없는 거다 이거.
에어온을 하나씩 주는 거.
오, 에어온을 각 층마다 하나씩 주는데 얘는 뭔데 에어온이?
트위스트들은 나한테 와라.
와, 페블 같은 걸 끼고 가면 되겠다.
유인하는. 맞아요. 페브리 유인하는 tunic 쓰면 좋죠. 그 다음은 요거는 저는 요거 좋다고 생각해요. 구부랑 스크랩 지지한테서 한 번 방어를 해주는데 딱 한 번만이 아니라 매 층마다 돼. 그래서 구부랑 스크랩한테 죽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요거 그 아이템 자리가 장신구 자리가 남는다면 끼는 걸 약간 추천합니다. 요거는 요거 어디 가입하면 줬던 건데 요거는 엄마가 없어서 한번 테리 거를 보고 얘기해주면은 아, 쿨다운을 늘려주는 거구나. 공격 쿨다운을 늘려줘. 트위스트들한테 물렸을 때 3초 동안 더 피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그래서 기분이 좋구나, 얘가.
근데 잘 안 쓰게 됩니다. 그거 필요 없거든요.
응.
아, 요건 티건백하고 비슷한 그냥 기본 30개, 300개가 아니라 30개를 주는 잘 안 쓰게 돼요.
300개, 30개.
이렇게 기본 아이템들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뭐지?
책 5% 눌러주는 거 추추줬죠.
아, 추출 속도 5%만 늘려줘서, 아, 이것도 한 번도 안 써봤네. 요거보다 오히려 요 렌치가 좋아요. 렌치 초보자분들은 렌치 많이 쓰죠. 처음에 이 렌치를 갖고 있으면 첫 기계가 한 3분의 1 이상이 쭉 찹니다.
반.
이거 B 아이템의 약간 초보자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 요 생각모자 우리 스키체크 칸이 한 개, 별이 한 개인 애 누구 있지?
코스모.
코스모, 쉬림포 요런 애들은 스키체크 칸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때 요거를 이제 두 개, 별 두 개짜리로 늘려주는 그런 생각 모자예요. 코스모 초반에 많이 썼는데 나중에는 굳이 쓰지 않게 됩니다. 비모콘을 가져가면은 한 개 기계는 완성이 되기 때문에.
풀토이.
아, 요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열리는 순간 달리기를 굉장히 빠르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인데, 열리는 순간은 솔직히 그냥 좋은 아이템을 얻으러 가는 건데, 우리 다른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하다 보면 테리 어때? 구독자분들이 테리한테 양보해줘서 우리 테리는 너무 감사하게도 이걸 쓸 필요가 없어요.
다주.
다들 테리에게 너무 다들 양보를 해주셔서 항상 감사하답니다. 테리 뭐라고 해야 돼?
정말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 잘했어요. 자, 이 알람은 뭘까요?
아,
요것도 달리기하고 스피드를 늘려주네? 언제? 아, 패닉 모드일 때? 오, 10초 동안만. 거울하고 비슷한 건데 거울은 엘리베이터가 닫힐 때까지 다 되는데 얘는 10초 동안만 유지가 돼. 요 콜라병은 작은 그 콜라 있죠? 큰 콜라 말고. 새로운 층에 갈 때마다 그 작은 콜라 하나씩 준다고 합니다.
칸이 다 차 있으면 어떻게 돼?
맞아. 그럼 안 줘요. 칸이 닫혀 있으면 안 줘요. 아, 요거는 아이스박스가 있어서 별로 필요 없겠다. 체력을 15 늘려주는 그런 아이템이었는데 요거랑 다르게 이제 아이스박스는 얼마 늘려주죠?
50.
50이나 늘려줍니다. 아, 근데 요건 단점이 있었구나. 몰랐네. 오, 요거는 이제 대신에 속도가 좀 느려진대요. 얘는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체력을 15 늘려주고, 얘는 달리기 속도를 좀 줄여주는 대신에 체력을 50이나 늘려주네. 지지 그러면 어느 게 좋을까? 지지 근데 아이스박스 나쁘지 않았어요. 그쵸?
응.
그 다음 요건 뭐예요? 또 처음 보네. 아, 요것도 체력을 늘려주는 아이템이네.
오, 이것도 체력을 늘려주는 아이템인데 얘는 퍼센트로 늘려줍니다. 안 본 거 뭐 있죠?
신발.
아, 우리 아빠가 자주 끼는 신발. 왜냐면 걷기랑 달리기 모두 5%를 늘려줘요. 근데 이 퍼센트여서 달리기가 느린 친구한테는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자주 낍니다. 유인할 때. 아, 요 토돌 거하고 달리기 신발 두 개를 끼고 페블이 두 개를 끼고 유인하면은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페블은 달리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5%만 눌러도 어그로 할 때 약간 유인을 할 때 달리기를 안 써도 유인이 됩니다. 그래서 페블로 유인을 하실 분들은 요 토돌과 신발 장신구를 끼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안 본 거 뭐 있죠 또? 다 했나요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엄마 건 안 산 것도 있어가지고. 자, 테리야! 요렇게 해서 우리 테리랑 엄마랑 자주 쓰는 거 한번 소개해줘볼까? 테리는 어떤 장신구를 자주 끼고 가나요?
거울이랑
그때그때 좀 다르죠, 근데. 거울이랑.
거울.
응.
온도 능력도 쓸 때가 있고.
맞아. 쓸 때가 있고. 우리 테리는 그래도 자주 바꿔주는 편이고요. 아빠는 주로 신발하고 달리기 위주로, 그다음 달리기가 좀 빠른 친구는 비모콘.
나는 모든 거를 다 껴, 한 번씩.
맞아. 엄마도 약간 캐릭터별로 다른데, 그거 빼고 다 써?
이거 빼고 다 써. 핀 거랑
핀 것도 안 쓰지. 저희도 핀 거 한 번도 안 써.
에어도 스크랩이 잘 나온다는데 오늘 하지 않아야 돼.
에어온 그런 건 안 쓰죠. <laughs> 오늘 스크랩이 잘 나가지 않아야 돼? 저는 여기 비모콘하고 그리고 달리기 리본을 좀 잘 쓰는 편이고요. 그 다음 비모콘을 안 쓰면은 약간 추출할 때는 박스텐 아이템, 그리고 가끔 코인, 그다음에 요거 토돌 아이템도 쓰고요.
진지다.
티건백, 스프라우트 아이템, 스프라우트 할 때는 티건백을 잘 들고 갑니다.
내일은
저도 이제 캐릭터별로 좀 다르게 끼고 있어요.
친구.
자, 오늘은 우리 셸리랑 비가 친구라면서요. 이렇게 서봤습니다. 우리 비는 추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보통 달리기를 끼고 갑니다. 추출 관련된 거 안 끼고.
셸리도
자, 이렇게 자기가 부족한 거에 대해서 여기 보면 자기가 이렇게 조금 별이 좀 낮은 거에 대해서 보충해주는 그런 걸 끼고 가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장신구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줘 봤어요, 테리야. 그럼 친구들도 자신만의 장신구 잘 쓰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